똥팔이요?
야, 씨, 좆됐다.
한 번에 한 걸음씩.
아, 자연, 아이, 씨발, 돌격 가사? 개반데?
아, 탱 사사야?
아니, 아니, 아니. 다르네.
뭐야, 씨발.
괜찮아.
근데 배치 보원 중인데, 쟤? 딜러 안 뜨는데, 저거.
쟤가 누군데?
아, 딜러구나.
얘가 누구야, 이거.
힐러구나.
쟤가 누군데, 쟤가 누구야, 쟤.
힐러 누구? 블락 섰다, 조심.
맨 빠짐. 어우, 씨발. 나 산다. 어, 일어났다.
오케이.
잘렸어?
됐어?
오, 씨발.
말벤.
야,
뭐야? 그럼 어떡해.
힐 밴 먹고 수면 먹고 죽었습니다. 이게 맞냐, 씨발.
왜 통통 때문에 죽였어?
저 개혁가예요. 이거 수면 개혁가예요. 아, 준비 존나 잘하는데?
이거 안 되겠는데?
이건 아닌 것 같다, 얘들아.
지금 족박았거든? 탱커 지금, 탱커 네 판, 배치 네 판째인데 4패거든?
내가 괜히 딜러를 안 하겠니, 내가.
기다려봐, 이거. 딴 계정 갖고 올게, 얘들아.
준이 예수께서 맞고 그래, 준이.
<laughs> 준이 마음에 안 들었어.
준이 맞고 그래.
준이 마음에 안 들었어.
뭐 했다고.
그냥 마음에 안 들게 생겼잖아, 방금.
탱 시간에 저 탱,
오에이, 비용신아.
<laughs> 아니, 야,
아, 방금은 할만했어, 이거. 아니, 저 정면에 있다가 그냥 두드려 맞고 죽었다니까?
MP는 먹여놨어.
소양이 MP가 안 됐는데?
석양이 안 들어간 게 문제긴 해.
힐커, 힐 없어, 힐 없어, 힐 없어, 힐 없어.
융화는 좀,
아니, 힐러가 없다니까 그걸 쓰면 어떡해.
우리 힐러 말고 상대 힐러 없다고 한 거야. 아, 개봤네, 진짜.
아니, 힐러가 없는데 그걸 왜 썼을까?
자, MP 써요, MP, MP.
아니, 씨, 가서 힐하려고 그랬는데.
아이, 이발. 몰라, 난 살래.
네.
아,
일로.
<laughs> 준이 아마 막아줘.
뭔가 탱커에 씨발 새끼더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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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맞네, 맞네.
또 언제까지 비비는 거야 저거. 뭐 다행히 멀리서 안 태어났다. 멀리서 태어났으면 족박을 뻔했습니다.
그냥 이상한.
모여 모여 갑시다 좀 이거.
MP 있어요?
이발.
MP 있구나.
왜?
아, 씨발.
아니 이 새끼들 오늘 왜 이러지 진짜?
뭐, 니, 뭐, 어? 에? 어? 어? 뭐야, 이, 왜, 어? 어? 에?
따라잡힐 셈이야?
아, 말이 안 나오냐?
다시 자리야.
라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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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.
라스트 제다이.
로봇에 붙어 있으면 우리가 이겨.
I'm on the high ground.
야, 이게 게임 4연패 받고 막 이럴 때 라이 하면 이긴다, 이거 얘들아. 아니, 아까 이 MP 왜 쓴 거야?
잡겠지? 어?
이따 써버리는.
탭하고, 탭하고 W 둘 다 눌러다가 그게 눌렸어, 가운데가.
있다는 거 알려주려고. 어.
그리고 지도 가만히 있는 게, 씨.
같이 눌렸어. 아, 이거 탭하고 W 누르면서 탭 이거 보다가 손가락 꼬여갖고 Q를 눌러버렸어, 씨발.
MP 있다 바로 써버림.
MP 있다. 어, 빠데였어, 빠데, 그거는.
아니, 뚜벅이었어, 진짜. 1.0 뚜벅이었다고, 진짜.
4.0 뚜밥이야. 요즘은 뚜밥도 별로 안 그래.
아니 그랬어 아까.
아, 그래? 그랬어?
힐러 없다. 내 의지에.
아니, 힐러 없다. 아, 야, 그거 힐러 없다. 본인이 말한 거 아니니까.
잘 살아있는 라이프 이버 존나 멀쩡해.
존나 웃긴 자기 옆에 라이프 자기 옆에 라이프 이버랑 같이 있었거든 아까.
<laughs> 라이프 이버 존나 멀쩡하게 딜하고, 아, 힐하고 있는데.
이랬어?
아야야. 어?
아 뛰어져가지고 씨발.
아, 이게 안 되네?
갔어. 나갔어. 어, 씨발.
아, 좀 떨어지는 거야 이거 씨.
나 왜 나가져 있냐?
나가지 않았어?
내가 글자이 아니구나. 오케이.
아, 보기 싫어가지고 그냥 지 혼자 나간 거야?
응.
이렇게 꼴 보기 싫어가지고.
오히려 아까 진짜 꼴보기 싫긴 해.
꼴 보기 싫어가지고 나가버려.
응.
한 번 더 지면 솔랭하러 감.
네, 좋아. 여기서 이제 역할 걸린 거대로 그대로 경쟁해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남극반도에 도착합니다.
힐러네.
응.
이렇게 하라는. <laughs>
야, 안 돼.
이게 맞아 이거?
안 돼, 안 돼.
아, <laughs>
안 돼. 다시 돌리자. 리롤해. 리롤해.
이걸로 하는 건데. <laughs> 왜, 이걸로 하는 거야.
너 저 호그가잖아. 도밥이 호그가잖아, 저 새끼.
이걸로 하는 거야, 얘들아.
당신의 진정한 모습으로 거듭나며 살아가세요.
어차피 안 돌아가면 이렇게 하면.
억제할 순 없죠.
경쟁에서 프레야 해버림.
그만큼 네가 나선.
경쟁에서 자유로 돌려 그냥. 자유 돌리자.
그래 해야 되는데 야 좆됐다. <laughs> 개 던진다 저 새끼. 개 던진다 개 던진다.
경쟁에 아직 프레야 픽이 안 된다는 사실.
픽 안 하고 던진다는 소리잖아.
야, 자유
바람과 함께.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.
자, 어떤 놈이 나오려나. 볼이 나오면 좋겠다.
베네딕트 가구 배치 저거 전에 봤던 앤데.
오이 씨발년 이거.
왜 죽었어?
그러게 왜 죽었어?
누가 끌어서.
언제든 필요한.
아 씨발 그거 조금 그렇다 조금.
던짐 수고 던짐 수고.
그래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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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 멋있게 멋있게 가자 멋있게.
Let's go let's go let's go let's go.
어 별로 멋있지 않아.
하나 둘 셋.
얼마나 멋있게 가고 싶은 거야? 어. 됐어, 점점 눈이 떠진다. 심장이 빨딱빨딱 뛰고 있어.
한준이 딜량 따라잡기?
뒤에 아야 있어요 아야.
아.
한 송이 꽃에
얘 내려가면 좆된다 그냥.
왜 지금 1라운드 땄는데 왜 그래?
왜 이겼는데 왜 그래?
씨발 나 어깨 아파요.
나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.
저감도라 이제 손목이 아니라 손목이 아니라 어깨가 아파 저감도라.
열심히 안 하고 있긴 한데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잖아 우리.
지금 딜 넣을 시간이 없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.
딜을 너무 좆되게 있는 게 장점이긴 한데.
그거 존나 큰 단점 아니야?
장점이고 장점이야 장점이야.
아니 그거 단점이잖아 씨발.
내가 눈이 좀 감기긴 하는데 괜찮을 거야.
너의 시간이 없으면은
한준이 딜 뛰어넘는다 기다려라.
어이.
<laughs> 뭐야?
이마 모노.
아.
경호를 굴리면 이기는구나.
왜 이김?
씨발.
<laughs> 그럼 우리 경호를 적극적으로 굴리도록 하자.
씨발.
오늘 좆되게 걸리면 이기는 거야. 한 번 더.
얘들아 우리 이 포지션으로 연습해야 되니까 알고 있지? 어?
어?
어,
뭐라고?
우리 이 포지션으로 지금 연습해야 돼 얘들아.
아, 나 경쟁에서 프레야 한다.
얘네 탱커 있는 거야?
한 번 더 reroll 해보자.
한번 더 오케이 reroll 한번. 어. 좆대네 진짜.
귀신같이 나 탱커 걸리면 대규모 걸린다.
자 그럼 reroll 한 번 더 돌려야 돼.
아, 다시 탱커 했으면 좋겠다.